안녕. 오늘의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이십오만 팔천 원, 순금 덩어리 매입 이십오만 원, 순금 고급 매입 이십사만 오천 원, 순금 아니다 십팔 케이 판매 이십일만 이천 원, 십팔 케이 매입 십팔만 삼천 원, 십사 케이 판매 십육만 육천 원, 십사 케이 매입 십사만 천 원 되겠습니다. 금값은 최고치죠. 네. 오늘 딴 데는 비가 많이 온다 하는데 대구는 비가 안 오고 습도가 높은 후덥지근한 날씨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신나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 식구가 왔어요, 여기. 좀 더 친해지면 또 인사드릴게요. 저는 또 밥 먹습니다. 전화 왔네. 네, 집안입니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예. 내일 또 시세 올리겠습니다. 세컨바리.